물리적 AI 혁명, 이 말 들어보셨어요? 오늘 이 혁명의 한가운데 있는 기업이죠. 바로 아우스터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이게 스토리가 굉장히 흥미롭지만 또 그만큼 복잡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 와, 포부가 정말 대단하죠? 아우스터는 기계에 눈을 달아주는 게 바로 그 열쇠라고 보는 거예요. 이건 뭐 단순히 부품 팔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스케일이 훨씬 크죠. 아예 새로운 현실을 설계하겠다는 그런 비전인 겁니다. 자, 그럼 물리적 AI가 도대체 뭘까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요. 기계가 진짜 우리 사는 세상을 실시간으로 보고 또 이해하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차부터 알아서 돌아가는 스마트 시티까지 이런 차세대 자동화 기술들의 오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그럼 먼저 아우스터를 아주 긍정적으로 보는 쪽, 그러니까 강세론자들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도대체 왜 이렇게 아우스터에 열광하는 걸까요? 솔직히 이들이 내세우는 성장 스토리를 들어보면 와, 이거 정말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매출 성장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지난 분기 매출이 2,800만 달러, 사상 최고치거든요. 근데 이게 벌써 7분기 연속 성장세라는 겁니다. 대단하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효율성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비일반 회계 기준, 그러니까 non-GAAP 총이익률이 무려 45%예요. 이건 그냥 좀 괜찮네 수준이 아니라 자기들이 세웠던 장기 목표치를 그냥 가뿐히 넘어버린 수치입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떻게 이걸 해내냐는 거예요. 정말 영리한 전략적 전환을 한 거죠. 이제 더 이상 그냥 하드웨어만 파는 회사가 아닌 겁니다. 제미니나 블루시티 같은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딱 붙여서 마진이 훨씬 높은, 아시죠? 그 구독형 수익 모델, 이걸 만들어낸 거예요. 이거야말로 가장 전형적이면서도 강력한 비즈니스 모델 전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월가 분위기도요. 이 스토리를 확실히 믿어주는 눈치입니다. 애널리스트들 의견은 강력 매수로 거의 통일됐고요. 현재 주가에서 60%는 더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겉으로만 보면 뭐 거의 완벽한 그림이죠. 자, 보세요. 멋진 스토리, 인상적인 실적, 월가의 지지까지 완벽하잖아요. 근데 도대체 뭐가 문제일 수 있을까요? 모든 매력적인 투자가 그렇듯이 동전의 뒷면도 반드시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리스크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림이 훨씬 복잡해지기 시작해요.
딱 세 가지 큰 위험 신호가 보입니다. 첫째는 생산을 태국에 있는 단 한 군데 제조업체에 너무 많이 의존하고 있다는 점. 이거 나중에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둘째, 헬사이 같은 거대 경쟁자들이 정말 바로 등 뒤에서 숨막히게 쫓아오고 있는 이 치열한 경쟁 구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세계의 복잡한 안전 규제라는 미로를 통과하는 건 이건 정말 돈이 계속 들어가는 싸움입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기술적 분석 차트를 딱 열어보면 신호가 완전 뒤죽박죽이라는 거예요. RSI는 중립이라고 하고 MACD는 사라고 외치는데 또 이동평균선들은 저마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으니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이런 혼란스러운 신호만큼 불확실한 게 없죠.
결국 이 모든 상황이 우리를 오스터라는 투자처의 가장 핵심적인 모순, 그러니까 진짜 풀리지 않는 퍼즐 앞으로 데려다 놓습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가 바로 그 퍼즐의 실체입니다. 보세요. 한쪽에서는 애널리스트들이 한 목소리로 강력 매수를 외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직접 내놓은 2027년 실적 전망치를 한번 보세요. 6,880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손실을 예측하는 곳부터 약간의 이익을 낼 거라는 곳까지 전망이 그냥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니, 자기들이 만든 재무 모델 결과가 이렇게나 다른데 어떻게 추천 의견은 하나같이 그렇게 확신에 차 있을 수 있을까요? 이건 정말 큰 모순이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나 있냐는 거죠. 네, 2억 4,700만 달러, 든든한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 돈이 무한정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 현금이 다 떨어지기 전에 흑자로 돌아서야 한다는 명백한 시간적 압박이 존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기회와 또 만만치 않은 리스크가 같이 있는 상황에서 도대체 오스터라는 회사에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가능한 투자 로드맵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접근법은 투자 기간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먼저 단기, 그러니까 앞으로 한 1, 2, 3개월 정도를 본다면 무조건 신중해야 합니다. 기술적 지표들을 계속 보면서 단기 변동성에 휩쓸리면 안 되겠죠. 중기, 한 3개월에서 1년 정도를 본다면 이제부턴 실행력의 문제입니다. 과연 이 회사가 말한 대로 소프트웨어로 돈을 벌기 시작하느냐, 이게 관건이겠죠. 그리고 장기 투자자라면요. 이건 이제 신념의 영역입니다. 오스트가 이 모든 리스크를 다 이겨내고 결국 그 중요한 2027년 흑자 전환 목표를 달성할 거라는 데 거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아우스터라는 한 회사를 넘어서 이 산업 전체에 던져지는 궁극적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물리적 AI 혁명. 말은 정말 멋지잖아요? 그런데 과연 이 거창한 혁명이 투자자들의 주머니에 실질적인 수익으로 꽂히는 날은 언제가 될까요? 어쩌면 지금 모두가 그 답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답이 바로 이 분야의 승자와 패자를 가리게 되겠죠.